허위 매물 제로, 수수료 제로. 빌라톡.
수수료 제로, 허위매물 제로, 안산 모든 신축빌라 리뷰하는 빌라톡 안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빌라는요, 빌라톡 최초로 지금 화성에 왔습니다. 예, 경기도 화성시죠. 안산에 있는 신축빌라만 리뷰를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지인분 통해서 화성에도 저렴한 현장이 있다 그래서 전화로만 듣다가 와봤거든요. 여러분 말도 안 됩니다. <laughs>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laughs> 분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 위치는 화성시 팔탄면이에요. 팔탄면인데 여기는 6개 동짜리 빌라 단지로 이렇게 조성을 해서 분양을 하고 있고요. 지금 5개 동은 분양이 끝났고 이제 1개 동의 잔여 세대가 1, 2, 3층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주차장 구조는 필로티가 아니고요. 엘리베이터가 없습니다. 엘리베이터 없지만 4층 건물 앞에 주차장이 굉장히 넓게 넓게 확보가 되어 있다는 게 좀 장점이고요. 집이 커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 <laughs> 뭐 귀농한 기분입니다. 예. 앞에 저기 안산 수원 연결한 군포 쪽 연결되는 산업도로가 아니라 이제 몇 번 국도죠?
39.
39번 국도. 예, 39번 국도가 바로 인접해 있는 팔탄의 빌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례적으로 제가 분양가 먼저 오픈을 하겠습니다. 분양가 1억 3,900입니다. 2억 3,900 아니고요. 1억 3,900에 3룸입니다. 엘리베이터는 없지만 주차 공간이 넉넉하게 확보된 이 논세권 <laughs> 신축 빌라이기 때문에 가격이 정말 메리트가 있지 않나. 그래서 제가 리뷰를 한번 와봤습니다. 사이즈도 괜찮아요. 제가 리뷰 한번 해볼게요. 거실 폭을 먼저 보겠습니다. 거실 폭이 거실 사이즈 괜찮아요. 3589, 3.58m의 거실 폭이고, 지금 이쪽이 좀 날이 오늘 좀 흐린데 지금 아직 오전이에요. 이쪽이 서향이에요. 서향. 이쪽 안방이 남향 쪽 구조고 이쪽 거실 쪽이 서쪽을 보고 있다. 하지만 전혀 막혀있지 않기 때문에 view가 너무 좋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파가 지금 굉장히 사이즈가 큰 2인 소파예요. 3인 앉을 수 있는 소파인데 제가 볼 때 좀 심플한 4인 소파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볼게요. 소파 자리가 2700 딱 나오네. 2.7m. 2.7m 나오는 소파짜리. 소파짜리 이쪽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아트 월을 이쪽으로 지금 잡아놓으셨는데 이쪽도 한번 재볼게요. 아트 월 쪽 사이즈가 더 커요. 아트 월 쪽은 3258, 3.25m가 나오는 거실 사이즈 괜찮습니다. 거실 사이즈 괜찮은 3룸이고요. 이렇게 나오시면 안방 이쪽이네요. 안방 먼저 볼게요. 마찬가지로 서향 쪽으로 창이 나 있는 안방입니다. 예. 쭉 따라오시면 돼요. 예. 쭉 따라오세요. 예. 지금 여기 분양하는 분양실장님께 제가 <laughs> 촬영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서향, 서쪽으로 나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이즈 괜찮아요. 안방도. 와, 씨. 1억 3,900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laughs> 여기가 창쪽 폭이 3.2m, 3205니까 3.2m. 그리고 벽쪽 폭도 와 커요. 벽쪽 폭은 3300 나오겠는데? 3600이에요. 3600. 12자가 나오는 안방 사이즈 12자 딱 나옵니다. 사이즈 괜찮습니다. 그리고 부부욕실인데 와 사이즈 좋아요. 부부욕실에 괜찮습니다. 사이즈요. 환기창 별도 뚫려 있고요. 괜찮습니다. 바닥은 강화마루, 네, 강화마루 시공을 하셨고, 전체적으로 자재는 좀 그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니지만, 예, 금액이 워낙 저렴하니까 여기는 사실 이렇게 막 자재를 막 쏟아 붓는다고 해서 이렇게 되는 동네가 아니거든요. 최대한 심플하고 저렴하게, 네, 건축을 하신 것 같아요. 여기도 이제 주방 구조인데요. 주방은 후드는 어디 걸까요? 후드는 어디 건지 잘 모르겠고요. 저기 렌지는 LG 거, 네, 쓰셨고, 여기 전체적으로 조금 심플하고 아담하게 하셨네요. 여기가 보시면 그러니까 깔끔해요. 뭐 냉장고 사이즈가 굉장히 뭐 두 개가 있고 그렇진 않지만 금액이 1억 3,900입니다. 지금 다섯 번째 강조하기 냉장고 짜리 하나 나오는 그런 구조고, 이쪽이 이제 전실이 되겠죠. 그리고 메인 화장실이 이쪽으로. 메인 화장실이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예, 괜찮아요. 이 정도면은 괜찮아요. 1억 3,900이면 사실 안산에서는 투룸보다도 <laughs> 저렴한 금액인데, 이쪽이 이제 중간방입니다. 중간방도 사이즈가 좋아요. 여기가 이제 마주보는 이제 옆에 동, 이런 식으로 쭉 6개의 동이 배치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건물당 폭이 넓어서, 예, 답답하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중간방 창쪽 폭이 2611, 2.6m, 2.61m, 그리고 벽쪽 폭이 3219, 3.21m. 중간방 사이즈 좋습니다. 전체 설명드렸고, 화장실 설명드렸고, 이제 가장 작은 방. 가장 작은 방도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요만큼이 좀 이렇게 먹고 들어오기는 했지만, 여기 빨리 따라 들어오세요. 예. 여기 사이즈 괜찮아요. 마찬가지로 서향, 남향, 베란다 쪽은 남향, 이쪽 창 쪽은 마찬가지로 서향. 창 쪽 폭이 2142, 2.24m. 그리고 여기를 봐야겠죠? 저기는 입구 쪽이 좀 먹었으니까 여기 창 쪽에서 이쪽 기둥까지가 3m네요. 3050. 사이즈 좋습니다. 베란다는 이 남쪽으로 하나가 딱 있습니다. 뭐 그냥 전체적으로 <laughs> 논이고요. 하지만 인근에 초등학교, 중학교가 도보로 5분이면 갈 수 있다고 하니까 나름 뭐 조용한 동네에, 저렴한 금액에, 제가 안산 기준으로 쭉 나오시면 돼요. 쭉 나오시면 돼요. 저 찍어주시면 돼요. 안산 기준으로 제가 내비게이션을 찍고 왔을 때 키로수가 제가 한 20, 한 5km 나오고 한 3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28분, 30분 그 정도 걸리는데, 뭐 출퇴근 시간이 아니니까, 출퇴근 시간에 조금 더 걸릴 수도 있지만, 이쪽은 이제 수원 쪽에서도 많이 보러 오신다고 하고요. 뭐 군포나 금액이 워낙 차이가 많이 나니까 그래서 자차를 이용하시고 뭐 그런 분들은 이쪽도 금액이 워낙 저렴해서 제가 볼 때 1억 3,900이면 실입주금이 거의 필요 없어요. 그죠? 뭐 1, 2천 정도만 있어도 돼. 실입주금 적게 갖고 계셔도 내 집을 마련할 수 있기 때문에 집은 괜찮습니다. 사이즈도 괜찮고, 요 화성은 사실 인프라가 아직 구축이 안 됐기 때문에 저렴한 건데, 향후 멀리 보시고서 거주 목적으로 뭐 구매하신다 그러면 제가 볼 땐 요 금액에서 오르면 올랐지 빠질 것 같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렴한 1억 3,900짜리 3룸 화성 쪽도 여러분들이 관심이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안산 모든 신축빌라를 리뷰하지만 오늘만큼은 화성에 리뷰를 하러 온 빌라톡 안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눌러주시면 돼요, 밑에.
허위 매물 제로, 수수료 제로, 빌라톡.